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평소에는 잘 몰라도 막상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한 번쯤 떠올리게 되는 방법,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신용카드를 쓰다 보면 카드 한도는 남아있는데 정작 통장에 현금이 없어서 곤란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갑작스러운 병원비, 밀린 월세, 급한 경조사비처럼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겼을 때 그 공백을 채울 수 있는 현실적인 수단 중 하나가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이 방법은 일반적인 대출처럼 복잡한 심사나 소득 증빙 과정 없이 본인 명의의 카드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행이 문을 닫은 밤 시간이나 주말에도 진행이 가능해 다른 방법이 막혀 있을 때 유용하게 쓰이곤 하죠. 실제로 프리랜서, 주부, 사회초년생, 무직자처럼 금융 이용이 어려운 분들이 단기적인 비상금이 필요할 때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청부터 입금까지 십에서 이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속도 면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에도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수수료가 지나치게 낮거나 무조건 승인 같은 문구를 강조하는 업체는 피하셔야 합니다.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실제 이용자들의 후기나 평가는 어떤지 반드시 확인해야 하죠. 또한 카드사에서는 이런 거래를 비정상 결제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반복하거나 과도하게 이용하면 카드 사용에 제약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신용카드 현금화는 정말 급한 상황에서 단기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중하게 판단하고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해 일회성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최근에는 갑작스러운 병원비를 해결했다, 아이 학원비를 제때 마련했다는 실제 후기들도 늘고 있어 정보만 잘 알고 있다면 상황에 따라 도움이 될 수 있는 선택지이기도 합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확인한 안전한 업체 정보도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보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